안녕하세요, 앵집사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 밥을 주러 왔는데 아이들 알통도 한 번씩 확인을 하고 이렇게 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아이들이 알을 낳을 거라고 기대하는 것보다도 유정란이라도 있을까 확인하기 위해서 알이 두 개가 있네요. 왠지 유정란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네, 일단 두 개 알이 있네요. 얘네 없을 줄 알았는데. 알도 잘라주고, 이게 외부 알통을 달아야 되는데 내부 알통이라. 자, 다음. 너희는 왜 이렇게 더럽니? 일단 요것도 좀 빼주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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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하지마봐, 하지마봐. 아, 여기 딱 걸렸네. 여기 고리가 딱 걸려서 안 나와. 창문 열어볼게. 얘네도 알이 있을 것 같은데 똥을 몰아서 싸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. 아이씨, 안 열리네. 뭐 해놨니? 에헤이, 아무것도 없네요. 얘네는 알통에 잘 안 들어가. 그리고 우리 여기 얘네는 알집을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 횃대부터 치워주고 보기 쉽게. 집은 아주 이쁘게 해놨는데 알을 낳았을까요?
아무것도 없네요. 집은 열심히 꾸며놨는데 알이 없네. 알이 없네. 집을 열심히 꾸며놓는 거와 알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 저번에 알 낳았던 애들인데 또 무정란을 낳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알통 점검 있겠습니다. 역시 아무것도 없네요. 지금 움직이는 애가 암컷인가 봅니다. 이건 골반이 벌어져 있는 거 보니까 또 알을 낳으려고 준비 중인 것 같네요. 저번에 무정란을 5개인가 낳았던 것 같은데 현재는 뭐 아무것도 없는 걸로. 네. 그리고 베란다 쪽 아이들 가보겠게요. 네, 요 아이들입니다. 얘네들이 환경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얘네들은 집에 잘 안 들어가. 얘네들은 집에 엄청 잘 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. 어휴, 뚜껑이 열려있네요. 알집이 열려있어. 안 보이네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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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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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잠깐만, 이거 뚜껑을 닫으려면은 여기를 좀 치워야 돼. 뭐야, 이거 뚜껑이 왜 안 닫혀, 또. 잠시만요. 아우, 먼지야, 아우, 먼지야. 그리고 여기 아이들. 집에는 안 들어가지만 혹시 모르니까. 아, 또 요건 또 안 빠지네요. 이렇게.
짜잔, 이거 뭐야 이거. 얘네들이 집은 제일 이쁘게 지어놨네요. 이게 뭐니? 알은 하나도 없고. <laughs> 페이크였어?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아이들 밥을 주고 빨리 스트레스 안 받게 떠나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꿀떡이, <laughs> 우리 꿀떡이, 노랭이, 둘이 그래도 잘 지내요. 아이들 근황입니다. 우리 망고. <laughs> 우리 망고 털이 많이 없죠? 그래도 아직 건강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바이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